띄벼 찍을까요? 좀 별론가?
이걸?
별로예요.
응,
우선은 윤석열 대통령 그거는 하나 가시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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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윤석열 대통령 가기 전에요, 선생님.
응.
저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? 사주 하나 드리고.
뭐 어떤 거?
그냥 지인이 물어봐달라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닐까.
응, 응, 응. <laughs>
<laughs> 그냥 약간 공짜이긴 해도 <laughs>
응. 한번 물어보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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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물어봐도 상... 괜찮아요, 선생님? 사주 하나 불러드릴게요.
응, 응. 이 사람이 어떻게 아는 사람인데?
이 사람이요?
응. 왜 이렇게 어지러워, 이 사람 얘기하는데?
많이 어지러워요?
응. 뭐가 아, 많이 안 보여.
어지러워.
이 사람에 대한 게 이렇게 펼쳐져야 되는데 잘 안 보여요.
안 보여요?
뭐가 시커멓다 그래야 되나 지금?
진, 응.
이 사람 사주를 보려고 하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막 어지러워.
네.
네, 이런 사람은 대체적으로 보면 돌아가신 분을 볼 때 이렇게 보였거든?
네. 아버지시긴 한데 약간 조금 위독하다고.
응, 응. 위독해?
네. 아,
위독해도 이렇게 안 보이시거든? 대체적으로 나는 그랬어요.
네.
죽은 사람의 사주였어요. 이럴 때는.
아, 그 사실 맞아요. 사실 원래 선생님 말씀대로 그 살아계신 분의 사주는 아니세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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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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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뭐 친구 아버지가 무슨 남들한테 조금 몹쓸 짓을 하거나 안 좋은 행동을 많이 하셨나 봐.
네.
그러니까 원한을 많이 사셨다 그래. 주위에서 이분을 조금 안 좋게 보는 시선들이 좀 많았다.
네. 주변 사람들이 음.
음. 근데 이분이 약간 그러니까 탈을 썼다 그래야 되나?
네.
이중성이 조금 많이 짙어. 사람들 앞에서는 되게 가정적이고 조금 이런 적인 척 하다가 집안에 돌아서면 약간 조금 그 탈을 벗는 그런 것들이 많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할머니가.
네. 아. 예.
음.
음.
가족들이 가족들만이 감내해야 될 것들이 많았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할머니가.
음. 음.
외로운 사주다 그래요. 내가 처음에는 좋아서 내 옆에 사람이 있다가도 결국에는 홀로 되고 다 떠나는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할머니가.
네. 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떠나실 때도 외롭게 떠나셨을 거야.
음.
어, 자신을 알 수 없는 곳에서 홀로 쓸쓸 떠나셨을 거다.
음.
그리고 이분이 죽고 싶어서 죽은 건 아니다 이렇게 나와요. 이분의 운명이 다해서 죽은 것도 안도 아니다 그래.
아, 그럼 더 사실 수 있는데.
있는데 죽었다 그래.
어.
이분의 천명이 다한 건 아니에요. 사주상의 명은 다 살다 가신 분은 아니야 이분은.
음.
어, 이 사람 사주를 내가 넣었는데 되게 어지러웠다 그랬잖아요.
네.
약간의 약기운이 엄청나게 센 약을 먹은 듯한 그런 기분?
음.
사람이 약간 약을 하는 사람인가?
네.
그런 것도 보이고
네. 음.
근데 친구 아버님이 뭐 이렇게 티비에도 나오고 이런 분이에요?
네. 친구 아버님이요?
음, 음. 티비에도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웃기는 게 계속 찬송가가 들려.
네.
기독교랑 연관이 돼 있었으면 확실해요.
맞아요. 그, 아, 이거를 사실, 어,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고인이 되시긴 하셨지만, 음, 서세원 씨의 사주입니다.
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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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, 음,
근데 이분이 이런 사주는 그러니까 돌아가셔서도 가족들을 안 괴롭히셔야 되는데 돌아가셔서 가족들한테 피해를 입힐까봐 그것 또한도 걱정이에요.
네. 네.
사실은 혼이 돼서도 가족들을 괴롭힐까봐.
아, 그 뒤로도요?
음.
음,
이 산 사람들은 살아야 되잖아요. 이 이승의 미련은 조금 버리셨으면 좋겠다.
네, 그렇죠. 음,
그리고 조금 저승에 가셔서 조금 편안해지셨으면 좋겠다. 모든 걸 다 내려놓으시고 어, 그런 마음이 있어요.
네. 아, 네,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.